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일 학년에 코나투스에서 반수 생활을 한 김시연입니다. 제가 코나투스에서 재수 생활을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담임 선생님의 집중적인 관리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매달 두 번씩 보는 모의고사를 바탕으로 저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 주어 저에게 맞는 유리한 지원 전략을 세워주셨습니다. 덕분에 저 역시 처음으로 준비하는 논술 전형으로 좋은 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재종반이라고 하면 정시 중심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지만 코나투스는 수시까지 꼼꼼하게 관리해 주어 저도 수시 전형으로 논술을 통해 좋은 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제가 코나투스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십 명 내외의 소수 정예 시스템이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자유로운 질의응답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소수 정예 시스템은 담임 선생님이 담당 학생을 플래너, 개별 상담 등을 통해 집중적으로 관리하게 해주어 공부와 수험 생활에 있어서 즉각적인 고민 해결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질의응답칸에 질문이 있을 시 자신이 원하는 과목과 원하는 시간의 이름을 써서 모르는 부분뿐만 아니라 공부 방법 또한 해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좋은 대학 진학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수험 생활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꾸준한 공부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오르지 않자 공부 방법에 있어서 내가 하고 있는 방법이 맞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었을 때입니다. 내신 공부와 수능 공부는 양도 질도 매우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고방식으로 접근해야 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혼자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각 과목 선생님을 질의응답 시간, 쉬는 시간에 찾아가서 공부 방법과 앞으로의 방향성을 함께 의논했습니다. 코나투스 선생님들은 정해진 시간 이외에도 질문, 고민이 있을 시에 찾아갔을 때 늘 성심성의껏 상담해 주셨기 때문에 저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학에 합격하면 수험 생활에서 힘들고 지쳤던 과정은 기억에 남지 않지만 입시 결과는 평생 꼬리표처럼 남습니다. 지금 재수생활 일 년이라는 시간에 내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앞으로 팔십 년을 결정한다는 생각으로 후회 없이 공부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